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. 자영업자의 끝은 바로 폐업으로 이어집니다. 있는 사람들이야 폐업하고 놀면은 된다고 하지만은 사람이 착각 쪽에서 사는 것 같습니다. 내가 하면은 절대 망하지 않는 그걸 믿기 때문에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서 자영업에 뛰어드는 것 같습니다. 그 자영업이 오픈하고 나서 3년을 넘기는 자영업자가 열이면 한둘밖에 없습니다. 나머지 7개는 다 문을 닫습니다. 직장인들의 로망, 조그만 카페라도 자기 영업장을 갖고 거기서 꿈을 펼쳐보는 게 월급쟁이들의 꿈입니다. 반대로 자영업자를 해보면은 월급 받을 때가 좋았다는 것을 실감을 하면서, 그래서 모든 것은 자기 앞에 닥쳐봐야 됩니다. 어떤 사람이 자영업으로 성공하냐면은 나락으로 떨어져서 이것이 아니면은 먹고 살 것이 없다는 그 절박함이 그들로 하여금 잠을 자는 시간 외에는 오롯이 그 업에 투자해서 그런 사람이 살아남습니다. 등 따시고 배부리고 꿈만을 믿고 창업했다가는 6개월도 못 가서 문 닫는 사람이 허다하고, 오늘 아침에도 출근하면서 보니까 문 닫는 것은 그동안 우후죽순으로 늘어난 골목 카페가 그 대상이 된 듯 합니다. 카페가 무인으로 바뀌고 그동안 버티다 버티다 메이커 있는 커피집도 문을 닫고 있고 임대문이 편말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. 산업 생태계가 많이 바뀐 듯 합니다. 20년 이상 자영업을 하는 그 사장님의 이야기 들어봐도 20년 전하고 지금하고 해가 가면 갈수록 장사가 잘 되기는커녕 점점 매출이 줄어든다고 하고, 그분 말씀에 의하면은 이제 오랫동안 해서 딴 데 가서 월급쟁이도 못하고 하니까 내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을 놓지 못해서 수입하고 관계없이 오랫동안 했는 그 일이 자기 건강을 지켜준다는 걸 알고 그래서 나오는 거지, 돈을 벌려고 하면은 자영업은 진작에 문을 닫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밤에 시켜도 아침에 집 앞에 배송되는 식품들을 보면서 살기는 좋아졌는데 중간이 없는 삶이 되었습니다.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1등에서 10등이 있다 그러면 골고루 먹고 살았는데 어느덧 산업 생태계가 바뀌면서 1등이 독식하는 그 사이로 접어들었습니다. 부동산업을 할 적에 생각이 납니다. 교직을 36년 하신 그분이 취미생활로 하러 왔다가 친구하고 같이 닭강정을 했는데 30몇 년 동안 했는 거 닭강정을 해서 3년 만에 다 벌었다고 너무 몸을 혹사해서, 그리고 동업한 친구의 배신으로 결국은 몸에 암이 찾아왔고 지금은 암 투병을 위해서 산 좋고 물 좋은 전원생활로 들어갔다는 소문을 들으면서 너무 무리해서도 안 되고 가진 것에 감사하고 가진 것을 쓰면서 봉사활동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듯 합니다. 너도 나도 자영업으로 뛰어드는 그 자영업이 몰락의 길로 들어섬을 골목 상권을 보면서 많이 느낍니다. 아파트 2000세대 상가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. 텅텅 빈 상가를 보면서 대한민국도 산업 생태계가 바뀌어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더 느낍니다. 일본이 잃어버린 30년 그 뒤에는 인구 고령화와 저출산이 함께 했다는 것을 느끼면서 일본 뒤를 따라가지 않을 수 없는 대한민국 현실과 어쩌면 일본보다 더 무서운 재앙이 오고 있다는 그것을 느낍니다. 그런 의미에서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 일에서 만족을 얻고 그 만족이 자기 건강을 지키고 가정을 살리는 길이라 생각됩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